안녕하십니까. 이창훈 알폰소입니다. 대림 제3주일이자 자선주일인 12월 12일자 가톨릭신문과 가톨릭평화신문을 바탕으로 하는 가톨릭 평가소는 서울대교구장 착좌 소식과 서울평협 평신도 사도직 연구소의 열린 세미나 소식을 중심으로 진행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28일 염수정 추기경의 후임으로 제14대 서울대교구장에 임명된 정순택 베드로 대주교의 서울대교구장 착좌 미사가 성모의 원죄 없으신 잉태 대축일인 8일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에서 거행됐습니다. 이로써 정순택 대주교는 237년 역사를 지닌 한국 천주교회의 수도교구인 서울대교구장으로서 150만 교구 신자와 1천만 서울 시민을 위한 하느님의 종으로서 교구장 직분을 수행해 나가게 됐습니다. 정순택 대주교는 착좌미사 강론에서 전임 교구장 염수정 추기경님의 업적을 잘 계승해 나가겠다고 다짐하면서 2030년대를 향해 가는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교회상이 무엇이며 또 우리 교구는 어떻게 응답해야 할 것인지를 하느님 백성 모두와 함께 기도하고 고민하고 찾아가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찰하고 이 시대의 하느님의 뜻을 찾고 실천하는 응답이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사제들은 사제의 정체성을 이 시대의 요청 안에서 새롭게 성찰하고, 또 수도자는 수도자들대로 본질적인 정체성을 근본에서 새롭게 돌아보고, 평신도들은 평신도들대로 세상 안에 그리스도인의 역할과 사명을 성찰하면서 하느님 백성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참여하고 존중.
정순택 대주교는 이와 관련해 교회의 영성적인 삶을 깊게 해나가고 젊은이들을 동원하는 데 힘쓰는 교회가 되고 시노드를 통해서 쇄신하고 변화하는 교회가 되기를 희망하고 또 노력하겠다고 큰 사목 방향을 밝혔습니다. 거룩한 교회의 품이 모든 사람을 감싸 안는 따뜻한 어머니의 품이 되고 또 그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을 충만히 만나고 체험해 나가는 그런 교회를 지향하고자 하느님 아버지, 어머니 교회를 사목표회로 삼은 정순택 대주교가 서울대교구장직을 하느님 백성과 함께 호흡하면서 잘 수행해 나가도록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으고 힘을 보태고 또 기도로 뒷받침하면 좋겠습니다.
베드로 대주교님을 서울대교구 주교좌로 인도하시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평협 손병선 회장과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 사장 조정래 신부 그리고 가톨릭신문 사장 김문상 신부는 12일 서울 능동로 한국천주교 중앙협의회를 방문해서 주교회의 의장 이용훈 주교에게 세 기관이 공동으로 벌인 교황님과 함께하는 백신 나눔운동 캠페인 모금액 2억 6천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평협과 가톨릭신문 그리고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 이 세 기관의 백신 나눔 운동 모금액은 2억 6천만 원 정도이지만 한국천주교회가 지난 1년 동안 벌여온 백신 나눔 운동 모금액은 모두 합하면 100억 가까이 됩니다. 여기에는 평협이 적지 않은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평협은 가난한 나라들의 백신이 필요하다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호소에 따라 김대건 성인 탄생 200주년 희년 캠페인으로 교황님과 함께하는 백신 나눔 운동을 펼치기로 하고 이 운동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대표적인 교회 언론기관인 가톨릭신문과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과 공동으로 캠페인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또 주교회의에 백신 나눔 운동을 건의했고 주교회의는 이를 받아들여 봄 정기총회에서 전국 차원의 캠페인을 벌이기로 결정하면서 백신 나눔 운동은 한국천주교회 차원에서 진행되어 왔습니다. 주교회의에 따르면 11월 현재 교황청에 전달된 기금은 약 70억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아직 기금을 보내지 않는 교구들을 포함하면 최종 모금액은 100억 원 가까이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톨릭 교회는 믿을 만한가? 교회는 믿을 만하다는 것을 어떻게 교회 안팎으로 드러낼 수 있는가? 또 교회의 믿을 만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시대에 참으로 요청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러한 물음을 가지고 교회의 삶을 성찰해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서울대교구 평신도 사도직 단체협의회 평신도 사도직 연구소가 교회의 믿을 만함을 향한 성찰, 시노달리타스 시대에 요청되는 평신도 사도직과 사회교리 담론이라는 주제로 마련한 2021 열린 세미나 자리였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한림성서연구소 수석연구원 주원준 박사는 교회의 믿을 만함 혹은 신뢰할 만함이 교회 안팎으로 도전받고 있는 현실을 주목하면서 교회가 교회 안팎의 사람들에게 믿을 만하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교회의 가르침을 일방적으로 선포하고 주입하는 시기는 끝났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제는 교회의 믿을 만함이 상시적으로 검증되고 축적돼야 한다고 밝힌 주원준 박사는 일방적 선포나 주입이 아니라 상대방이 교회의 가르침이 믿을 만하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상대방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가운데 가르침뿐만이 아니라 또 실천을 통해서 믿을 만함을 드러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전교구 시노드 사목연구소장 박상병 신부는 시노달리타스는 다수결 원칙에 입각한 대의민주주의와 다를 뿐 아니라 또 오늘날에는 대의민주주의 자체가 한계를 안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교회는 소통과 참여, 공동식별과 공동책임을 통해서 교회가 믿을 만한 표지임을 드러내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박상병 신부는 교회가 세상을 향해 가르치는 교회가 아니라 함께 배우는 교회를 지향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특별히 가난한 이를 소중히 여기고 교회 자신이 가난을 살고 또 실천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에게 믿을 만함의 표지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현범 한국학중앙연구원 교수는 시노달리타스 시대의 교회는 일방적인 상명하복의 문화를 지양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교회 안에서건 밖에서건 다양한 공론의 장이 존재함을 인식하고 여기에 맞추어서 교회의 믿을 만함을 드러높이는 그런 방법을 만들어야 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또 김민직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수는 오늘날 세상을 지배하는 원리인 경제학은 사실은 인간의 이기심을 조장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교회는 세상을 믿지 못하는 곳으로 만드는 데 크게 일조하고 있는 경제학에 맞서서 공동선과 연대성에 기반한 사회정의의 실현을 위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립니다. 서울대교구 생명위원회가 주관하는 제16회 생명의 신비상 대상 수상자로 착한 목자 수녀회가 선정됐습니다. 또 생명과학 분야 본상은 포항공대 생명과학과 신근유 교수, 활동 분야 본상은 서울시 남부노인보호 전문기관이 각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수원교구가 12월 3일 수원 정자동 주교자 성당에서 2021년 사제 서품미사를 거행하고 14명의 새 사제를 배출했습니다. 이로써 수원교구 사제수는 548명이 됐습니다. 대구대교구 평신도 사도직 단체협의회와 교구 평신도위원회는 12월 5일 교구 주교자 범어대성당 드망즈홀에서 코로나19 위로음악회를 열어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교구민들을 위로했습니다. 원주교구 최기식 신부가 이사장으로 봉직하는 한국희망재단은 오랜 내전으로 어려움에 놓인 아프리카 우간다 전쟁 피해 여성들의 자립을 돕고자 양돈사업 지원을 펼칩니다. 후원하실 분은 한국희망재단 02-365국에 4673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안동교구 안동 목성동 주교자 본당은 본당 공동체의 뿌리인 안동읍 공소 설립 100주년을 맞아서 12월 5일 교구장 권혁주 주교 주례로 기념미사를 봉헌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2월 2일에서 6일까지 사이프러스와 그리스를 사목 방문하는 기간에 그리스의 레스보스 섬 난민 캠프를 찾았습니다. 2016년에 이어서 5년 만에 다시 찾은 난민 캠프였습니다. 2시간 남짓한 짧은 방문이었지만 프란치스코 교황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했다고 가톨릭 신문은 보도합니다. 그것은 무관심이 사람을 죽인다는 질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관심이 사람을 죽입니다.
대림 제3주일에 지내는 자선주일은 값싼 동정을 베푸는 주일이 아닙니다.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주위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무관심으로 죽어가는 수많은 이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위로하고 힘을 북돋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참된 이웃사랑입니다. 참된 자선입니다. 가톨릭 평가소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